자, 이런 조건점화식은 말이야. 한번 이렇게 생각해야 돼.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 가장 중요한 게 기준을 정해야 돼. 기준. 기준을 정해야 되고 기준을 정해서 역추적을 할 것이냐 순방향으로 갈 것이냐 선택을 해야 한다고. 그 다음 두 번째, 이거를 판단하는, 추적하는 기술이 필요하거든. 기술, 도구가 필요해, 도구가. 그 도구가 뭐냐면 그래프일 수도 있어. 그래프를 그릴 수도 있는 거야. 이렇게. 여기가 AN축이고 여기가 AN 플러스 1축이가 될 수 있는 거지. 이런 문제도 있어요. 실제로. 많습니다. 꽤 많습니다. 그래서 AN축과 AN 플러스 1축으로 그래프로 해석할 수 있는지도 한번 봐야 되고, 그게 안 되면 그냥 진짜 노가다를 해서 해야 되는 거야. 그 노가다를 하려면 우리가 표를 잘 그려야 되는 거지. 당연히 case by case를 잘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떻게 풀라 했나? 무조건 마지막 장에다 어떻게 하라고? 쫙, 쫙 꺼놓고 그냥 어떻게? 널찍널찍하게 풀라 이거지. 아무도 모르니까. 자, 시작해보자고. 자, 먼저 기준을 정해야 돼. 근데 첫 번째를 대놓고 이 사람이 자연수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기준이 당연히 뭐겠어? 첫 번째 항인 거지. 그럼 첫 번째 항으로 가는 거니까 이 문제는 그냥 순방향 문제인 거지. 역방향 추적이 필요 없는 문제인 거야. 그럼 첫 번째 항을 가지고 두 번째를 구하고 세 번째를 구해서 이거 다 곱한 게 뭐가 된다고? 음수가 되는 걸 판단하는 거니까 이 문제는 뭘 추적하는 거냐면 얘들의 부호를 추적하는 문제다 뜻인 거야. 자, 그런데 일단 그래프로서 접근할 수 있는지를 봐야 되는데 이게 AN과 AN 플러스 1만의 관계식이 있는 게 아니라 여기 2n이라고 하는 변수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프 추적이 안 돼. 그러니까 어떨 때만 그래프 추적할 수 있는 거야? 이럴 때만 그래프 추적할 수 있는 거야. 이런 거. 이런 건 그래프 추적 쉽지. y는 2x 플러스 3이니까. 이럴 때는 그래프 추적도 괜찮단 말이야. 그래서 이걸 계속 합성해가면서 추적하는 거지. 근데 지금 여기 변수가 들어있으니 안 돼요. 추적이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얘는 그래프 추적 문제는 아닌 거야. 그럼 그냥 어떻게 해? <laughs> 이제 마음을 비우고 쫙 쫙 꺼놓고 이제 어떻게? 하나씩 가시는 거야. 가자고. 쫙 끄시고 쫙 끄고 이거 맞추면 나는 100% 1등급이야. 볼 것도 없어요. 아, 맞으면 100% 1등급이구나. 어, 좋다. 가자. 이렇게 하는 거야. 첫 번째는 K. 자, 괜찮지? 여섯 번째까지 가시면 됩니다. 자, 천천히 가보자고. 어차피 여기다 한 10분, 20분 정도 투자하시면 돼. <laughs> 자, 그럼 이게 무슨 소리냐? 무조건 직전에서 초항을 빼는 거야. 무조건 직전에서 초항을 뺀다. 근데 때로는 더하기가 되고 때로는 빼기가 돼. 어떨 때 빼기 더하기가 되느냐? 직전이 0보다 작으면 더하기. 직전이 0보다 크면 빼기. 뭐 이런 이야기인 거야. 그럼 직전이 0보다 크잖아? K가 뭐니까? 자연수니까 얘는 100% 플러스가 되는 거니까 너는 그 직전에서 K를 빼면 없어지겠지.
자, 내가 두 번째를 집어넣어야 되니까 n에 1을 대입해야 되니까 얘는 얼마가 되겠어? 마이너스 2가 이 말이라고. A2는 A1 빼기 2 빼기 K. 직전항에서 너를 뺏으니까 사라지고 마이너스 2가 되는 거라고. 자, 지금 우리는 얘들의 부호를 봐야 돼, 부호를. 부호만 보시면 돼, 부호만. 그럼 세 번째 항으로 가기도 쉽지? 세 번째 항 가기도 쉬워요. 뭐 이미 부호가 나와 있으니까. 세 번째 항 가. 그럼 부호 마이너스잖아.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 직전에서 직전을 일단 뺀 다음, 직전에서 초항을 뺀 다음 더해줘야 돼. 맞지? 얼마를 더해줘야 돼? 이게 몇 번째 항이야? 세 번째 항이니까 2를 대입해야 된다고. 얼마를 더해줘야 돼? 4를 더해주니까 뭐가 되겠어? 2-k가 되고 드디어 올 게 왔다 이거지. 저게 부호가 양수야, 음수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Case by case인 거지. 그게 이제 시작되는 거야. 아, 올 게 왔구나. 드디어 올 게 왔다. 자, 가운데 끊는 거야. 아무도 모르는 거지. 그래서 널찍널찍하게 적어야 되는 거야. 자, 첫 번째, 네가 플러스부터 해보자고. 플러스일 때. 너가 마이너스일 때 해보자고. 자, 괜찮지? 자, 그럼 네가 플러스란 말은 K가 될 수 있는 숫자가 하나밖에 없어요. <laughs> 뭐? 1밖에 없어. 자연수거든. 그럼 K가 1일 때란 뜻인 거야. 얘는 뭔 소리야? 이게 음수가 돼야 돼. 0 되면 안 돼. 조심해야 돼. 0 되면 안 돼. 여기 만약 0 붙었다고 여기 0 넣으면 안 됩니다. 왜? 0 되면 이게 얼마가 돼버려? 0이 돼버리면 다 곱하면 뭐 나와? 0 나오잖아. 그러니까 실제로 여기 지금 등호 빼야 되는 거야. 실제로 너희들은. 여기 등호 있다고 등호 넣으시면 안 돼. 여기다가. 알겠지? 그래서 이게 실제로 얘가 음수라고 생각해야 되니까 K는 무조건 3 이상인 거야. 2보다 커야 한다는 거지. 괜찮지? 자연수니까 3 이상이라 생각하시면 돼. 자, 이렇게 풀고 이제 시작합시다. 또 끄습니다. 쫙. 자, 또 쫙 끄고 시작하면 돼요. 갑시다. 자, 네 번째 항 갑니다. 자, 네가 1 넣고 1이라고 생각하면 풀면 돼. 1이라고 생각하면 풀면 돼. 1이야, 1. 그럼 얘도 1인 거지, 그지? 얘는 1, 얘가 1이니까 이게 실제로 얼마지, 이게? 1이지. 그럼 네 번째 항은 얘가 양수니까 그 직전에서 초항을 빼야 돼. 근데 K가 1이니까 1에서 1 빼면 얘 없는 거지. 괜찮지? 그럼 내가 지금 네 번째를 구해야 되니까 3을 대입했으니까 얼마가 되겠어? 마이너스 6이 되는 거야. 분위기 나쁘지 않습니다. 갑니다. 자, 마이너스 6이니까 또 갑니다, 이제. 자, 미리 다 꺼놓고 생각하면 돼요. 자, 미리 꺼놓을까, 그냥? 6까지만 가면 되는 거니까.
자, 마이너스 6. 음수야, 음수. 여기서 초항을 빼야 돼. 근데 K가 지금 1인 상태야. 그럼 빼면 얼마야? 마이너스 7이겠지? 마이너스 7. 헷갈리면 그냥 적으면 됩니다. 다섯 번째 항은 얘가 음수니까 밑에 걸 적으시고 A4 플러스 8 빼기 K 이렇게 하시면 된다고. 근데 A4가 지금 얼마인 상태고? 마이너스 6인 상태고 K는 1인 상태니까 이게 얼마 나오냐? 1 나오는 거지, 1. 1 나왔네? 처음으로 돌아왔네? 얘가 1이었으니까. 그럼 그 다음 얼마야? 이렇게 된 거지. 자, 확인. 자, 4개 곱해서 뭐 나와야 돼? 풀마, 풀마. 뭐 나와? 망한 거지. 된다, 안 된다? 안 되니까 K는 1이 아니라는 뜻인 거야. 뭐 별게 없어요. 그럼 K가 1이 아니니까 올릴게, 이렇게 해서. 너 안 돼, 이 뜻인 거야. 탈락. 너를 풉시다. 이렇게 된 거지. 자, 얘가 음수예요. 음수입니다. 음수니까 위에 걸 가셔야 돼. 잘 모르겠으면 어차피 뭐 몇 개 안 적는 거니까 계속 이런 식으로 적어가면 돼. 적어가면 돼. 그럼 적어봅시다. 그냥 이렇게 적어봅시다. 네 번째 항이니까 네 번째 항은 세 번째 항에다가 얘가 음수였으니까 플러스 6 빼기 K인 거야. 자, 2 빼기 K잖아. 얘가 2 빼기 K. 그럼 얼마야? 8 마이너스 2K야. 자, 3보다 큰 범위에서 얘가 양수야, 음수야? 몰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나눠야 되는 거죠. 나눕시다. 또 끝입니다. 쫙. 그럼 얘가 플러스일 때랑 또 얘가 마이너스일 때도 푸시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럼 얘가 플러스가 되려면 K는 뭐밖에 안 되냐? 3밖에 안 돼, 3밖에. 4 되면 빵 되거든. 3 이상이라 했잖아. 그럼 K가 3인 거야, 그냥. 확정. 확정이네? 그럼 3 넣고 쭉 가면 되겠네. 얘는 무슨 소리야? 음수가 되려면 K가 어떻게 해야 돼? 4는 안 돼, 4는 안 돼. 4 되면 0 되니까 뭐보다 커야 돼? 4보다 커야 돼. 즉 4보다 어떻게 해야 돼? 큰 것 같아야 되는 거지. 자, 가면 됩니다, 이제. 고지가 보여요. 자, 3 넣으시면 됩니다. 그냥 3 넣으시면 됩니다. 얼만데? 2. 2 양수, 그지? 얘는 3이야, 지금 3. 자, 또 적어봐. 다섯 번째 항. 또 적어봅시다. 다섯 번째 항은 뭐냐? A4 빼기. 얘가 양수니까 빼기지. 양수면 빼기라고 했어. 8 빼기 K예요. 네 번째 항은 2고 K는 3인 상태예요. 그럼 이게 얼마냐? 마이너스 9인가?
이거? 아, 오씨, 이름도 재수한 거죠. <laughs> 지금 다 날아가는 거죠, 이제. <laughs> 저도 가지고. <laughs> 괜찮죠? 하면 되는 거지, 뭐. 그럼 K가, 하여튼 이거 계산하면 얼마 나온 거야? 마이너스 9가 되는 거지. 그러면 음수지? 음수니까 마지막 계산하시면 돼. 그럼 A6은 뭐냐? 음수니까 A5 더하기 10 빼기 K인 거죠. 근데 A5 마이너스 9고 K는 3이었으니까 K3 맞잖아, 그지? 이게 얼마야? 마이너스가 나오겠죠? 마이너스 2가 되나? 자, 그럼 확인. 마마 풀마, 오씨. 마마 풀마 곱하면 뭐 나와? 답인 거지. 첫 번째 답을 찾았네? 얼마? 3. 이게 답인 거야, 일단. 첫 번째 답. 이렇게 찾는 거야, 이렇게. 이것도 찾으면 되지, 뭐. 계속 해. 별거 없어요. 금방 끝납니다, 이거. 자, 해봅시다. 자, 음수예요. 음수니까 다시 적어봅시다. 헷갈리면 계속 적어보시면 돼. 이렇게 안 헷갈리면 그냥 해도 되는데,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적으면 됩니다, 그냥. 자, 해봅시다. 얘가 다섯 번째 항이든, 다섯 번째 항은 네 번째 항에다가 얘가 음수니까 덧셈을 하셔야 돼요. 자, 네 번째 항이 8 빼기 2K니까 8 빼기 2K. 그럼 16 마이너스 3K예요. 16 마이너스 3K. 자, 이거 양수야, 음수야? 5를 당장 넣어도 얼마가 나와? 양수. 6 넣으면 어떻게 돼? 아씨, 또 어떻게 되겠어? Case by case인 거죠. 이렇게. 그래서 K가 5일 때랑 뭐일 때? 6 이상일 때 푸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K가 5니까 5 넣고 풀면 됩니다. 5 넣으면 얼마 나오죠? 1. 근데 아까 했던 것 같은데? 1이면 얼마라고? 마이너스. 어차피 형은 계속 가는 거니까. 그럼 1이면 마이너스 2니까. 아, 큰일 났다. 아니야, 이거. 여기서 만들어진 거랑 여기서 만들어진 건 다르지. 여기 달라지. N이 달라지잖아. 맞지, 그지? 근데 뭐 비슷한 결과 나오긴 해. 다시 해볼게. 1인데 마지막에 좀 달라지니까 다시 할게. 자, 다시 해볼게. 그러면 A6은 A5 얘가 1이니까 양수란 말이야. 이렇게 되는 거거든. 조심했어야 되는 거야. <clears throat> 근데 K가 1이고 K가 5니까 당연히 이때 결과가 다르게 나올 수 있는 거지. 상황이 다르잖아, 그지? 그래서 K가 5고 얘가 1이니까 얘는 1이고 얘는 5니까 얼마 나오지? 마이너스 14가 나오는 거지. 확인. 마, 풀, 마, 마. 다 곱하면 음수 나오지, 그지? 그 얘가 두 번째 뭐가 되겠어? 얘가 두 번째 답이 되는 거죠. 이게 두 번째 답이에요.
자, 괜찮죠? 요거까지 확인하시면 되는 거야. 해보자. 자, K가 6 이상이면, 얘는 부호가 음수가 되겠지. 자, 16-3K가 되고, 16-3K는 음수가 됩니다. 자, 음수가 되니까 다시 한번 적어주시면, 자, A6은 A5 플러스 10-K인데, A5가 16-3K고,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얼마니? 26-4K가 되나? 26-4K? 그럼 여기 적읍시다. 26-4K가 되는데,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 수가 없어요. 당장 6을 넣으면 얼마가 돼? 양수 되지? 그래서 6 넣으면 양수잖아. 그지? 7 넣으면 음수 되잖아. 자, 그러니까 case by case야. K가 만약에 6이면 뭐가 되고? 플러스가 되고, K가 7 이상이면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가 되는 거지. 확인. 풀마, 마, 마. 되죠? 풀마, 마, 마. 그래서 얘가 답이 될 수 있는 거야. 얘 당연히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죠. 다 마이너스니까. 그럼 답이 몇 개야? 하나, 둘, 셋. 여기 답인 거지. 그럼 요거 3개 더했으니까 답이 얼마다? 14. 그 답은 2번이 답이다. 그치? 어씨. 별거 없죠? 뭐 하면 되잖아. 이렇게 쫙. 그치? <laughs> 한번 맞춰줘. <laughs> 다음에 9월달에 다 맞추도록 하자. 괜찮지? 그 다음 모의고사가 언제지? 7월인가? 다음 달 또 치나? 또 나오겠지, 저거? 자, 괜찮다. 이렇게 하고, 아마 우리 모의고사가 다음 주까지 칠 거니까 내가 한 두 번 정도 한번 더 내볼 테니까 한번 두 번, 세 번 정도 하겠네, 그지? 그때 한번 맞춰봐. 한 번이라도 맞춰봐. <laughs> 한 번만 맞춰봐. 알겠지? 그 뭔가 자신감이 생길 거야.